자, 여러분 덩! 아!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덩어리가 됩니다. 자, 오늘 주제 컨텐츠는 뭐냐면 바로 여러분들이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하린이, 예, 하체 루틴. 지금 이제 갓대가 예전에 제가 했던 루틴을 지금 그대로 지금 적용을 시킬 거고요. 운동은 세 가지, 딱 세 가지만 하시면 됩니다. 뭐 길게 뭐 끌 필요 없습니다. 자, 바로 한번 가보시죠. 고고! 자, 여기 보면은 여러분들 다 아시는 바벨 스쿼트가 있죠. 그러니까 이제 제가 예전에 했을 때는 어, 일단은 대표적으로 메인 운동은 이걸로 가져갔어요. 무조건. 예, 바벨 스쿼트로 가져갔고, 이제 초중급자용으로 지금 영상을 제작하는 거기 때문에 상급자가 아닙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본인이 무게를 설정을 잘 하셔가지고, 개수 같은 경우는 이제 열 개에서 열두 개, 뭐 그 이상 넘어가면 좀 힘들기 때문에 열 개에서 열두 개로 설정을 해주시고, 세트 수는 초급자분들은 사에서 오 세트, 그리고 중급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일 세트 더 추가하셔서 한 육 세트에서 정말 많게는 칠 세트, 뭐 그 이상은 안 넘어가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뭐 깨린이나 등린이를 했, 봤을 때는 뭐 십 세트씩 하라고 했는데, 솔직히 lat pulldown이나 이런 거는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십 세트가. 근데 하체는 십 세트가 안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많이 잡아먹기 때문에 하체 같은 경우에는 세트 수를 그렇게 딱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시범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냥 가볍게 육십 킬로그램 그냥 그대로 들어가서, 아유, 예. 역도화를 신어서. 자, 여기서 이제 좀 꿀팁이 둔근까지, 어, 힙까지 같이 키우려면 골반을 접으면서 내려갔다가 일어나면서 대부분 이렇게 빠져서 올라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빠져서 올라오지 말고요, 내려갔다가 그냥 그대로 일어나면서 힙까지 같이 이렇게 쪼아주시면 돼요. 근데 이 동작을 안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리고 이제 골반을 접으면서 내려갈 때 아랫배를 다리 사이 안으로 넣는다는 느낌으로 넣어주고, 그냥 그대로 발바닥 전체로 밀어주면서 마지막 힙까지 탁 쪼아주고. 정말 이 동작을 <laughs> 하면 힙이 정말 좋아져요. 특히 여성분들 이렇게 하시죠? 네, 이거 많이 하시잖아요. 이런 거 많이 하시는데, 일단 이게 기본적으로 되고 나서 이걸 하시면 정말 힙이 정말 진짜, 예, 탱탱하고, 예, 멋진 힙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여성 구독자 일 퍼센트다.
세네 개만 더 해볼게요. <laughs> 아, 네. 힘들다. 자, 잡고 골반을 접는다는 느낌으로 아랫배를 다리 사이 안으로 넣어주고 내려갔다가 그대로 일어나면서 마지막에 꼭 조아주고. 근데 이 동작을 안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Be swept away, swept away. I, I'm cornered in the cold where you left me. Left again, left again. Oh, there's a jungle in my head going wilder, and it's killing me, killing me. I cannot let
자, 오늘은 레그 데이, 국민 레그 day.
I cannot let you.
자, 이제 두 번째 운동은 익스텐션. 예, 다리 앞쪽 트레이닝 시켜주는 운동이죠. 자, 무게, 어, 너무 무거운데? <laughs> 사십 킬로그램 밖에 일단은 어, 잡은 상태에서 여기서 이제 약간의 꿀팁. 이거는 다 알잖아요. 여성분들, 웬만한 초보분들도 다 아시는데, 일단은 초중급자용으로 이제 루틴을 나누, 나누기, 이렇게 나누기 때문에 개수 같은 경우에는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정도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요거는 사에서 오 세트만 해주시면 돼요. 어, 그 이상은 하지 마시고 딱, 자, 붙인 상태에서 완벽하게 붙여야 돼요. 대부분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들리잖아. 그리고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들리잖아요. 붙인 상태에서 다리는 십일자 잡고 그냥 그대로 하나, 다가 어우, 딸, 떨린 거 봐. 둘. 포인트는 여기가 다 붙어 있어야 돼요. 예. 여기가 붙어 있는 곳과 살짝 떨어지는 것은 정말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붙인 상태에서 몸을 잡고 완전 밀착시켜주고 십일자로 그대로 일직선으로. 솔직히 이것만 지켜도요. 이것만 지켜도 정말 아우, 아파라. 앞쪽 부분에 자극이 정말 많이 와요. 진짜 한번 해보세요. 이거는 이거는 약간 상급자한테도 해당이 되는 건데, 완전 붙인다. 잡고 십일자로 그대로 올린다. 이렇게. 아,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대부분 보면 다리는 십일자인데 무릎이 바깥으로 벌어지시는 분들 많거든요. 무릎은 살짝 모아주고 십일자 살짝 좁혀준 상태에서 잡고 이 상태로 그대로 올리면 굉장히 힘들어요. 안에 직근까지 끝까지 먹일 수 있기 때문에 잡고 잡고 이게 이제 힘들면 이제 이렇게 벌어지잖아요. 바깥으로. 예, 절대 벌어지지 않고 모아주고. 아우, 다리 아파. 그리고 이제 다음 마지막 운동입니다. 마지막 운동. 예, 필수. 이것도 뭐 다 아는 거예요. 국민 leg day. <laughs> Leg day, leg day. 자, 레그 컬. 예, 요거는 이제 다리 뒷다리 운동이죠. 예. 딱 세 가지죠. 지금 스쿼트, 익스텐션, 컬 운동 세 가지면 끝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익스텐션이랑 세트 수는 동일하게 가져가시고 개수도 동일하게 가져가시면 돼요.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세, 세트 수는 딱 오 세트만. 이제 너무 초보분들은 사 세트만 하시면 돼요. 예. 이것도 동작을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예, 이거 너무 무겁게 못하고. 자, 이 상태에서
형, 이거 높낮이 설정 좀.
그러니까 지금 이게 솔직히 기구마다 다 다른데, 예, 이게 이렇게 많이 올라가 있으면은 어떻겠어요?
범위가 그만큼 움직이는 범위가 줄어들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은 다 내려줘요. 이렇게. 이거 발걸이, 발걸이 이제 요거를 하시는 걸 이제 대부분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딱 아킬레스건 여기 딱 맞춘 상태에서 약간 위쪽에 그러면은 예, 하면서 여기 오면 여기 딱 올 거예요.
아킬레스보다 조금 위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꿀팁이 있다면 완전히 패드에 몸을 붙인 상태에서 엉덩이를 이렇게 들리지 말고, 예, 들리지 말고 완전히 붙여준 상태에서 팔자로 옆으로 다리가 벌어지는 게 아니라 다리를 십일자로 살짝 풀어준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일자로 올려주는 거예요. 하나, 둘, 아우, 셋, 하나만 더. 이렇게. 오! 벌써 바로 자극이 빵빵 오죠? 잘 모르겠는데. <laughs> 자, 이것도 할 때 좀 약간 꿀팁이 뭐냐면 그냥 다리를 이제 내렸다, 올렸다가 내렸다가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게 이제 말이 이상할 수도 있는데 이거를 패드에 완전히 붙인 상태에서요, 잡고 수직으로 올린다는 느낌으로 당기면은 진짜 자극이 많이 와요. 그냥, 그냥 여기서 이렇게 당기는 게 아니라 잡은 상태에서 수직으로 위로 올린다, 이렇게 보면은 수직으로 이렇게 위로 올린다는 느낌으로 당기면 아우 다리야. 어 진짜 이건 느낌 진짜 많이 와요. 아, 박피디 한번 나중에 해보세요 진짜로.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이렇게 올린다는 느낌으로 당기면 어 진짜 느낌 많이 오고, 그냥 여기서 붙여서 이렇게 당긴다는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수직으로 올린다는 느낌으로.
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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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보면 이제 운동 세 가지면 끝났죠. 이제 기본적으로 일단 스쿼트에서 끝났어요. 그리고 나서 나머지 뭐 다듬는다는 용으로 이제 두 개를 해주는 거지. 제일 기본 스쿼트 다리 전체 저거를 잘 해줘야만 일단 다리가 좋아져요. 그리고 나서 두 가지만 하면은 깔끔하게 끝이 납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 세 가지만 딱 해서 효과 진짜 많이 봤어요. 하체 보세요. <laughs> 자, 이거 좀 가리고. 네. 하체 보시면 구십 킬로그램 그때 넘었을 때 한번 둘레 잰 적이 있었는데, 둘레 잰 적이 있었는데 칠십 센티미터 <laughs> 펌핑된 상태에서 다리 한쪽. 네. 그 정도로 진짜 효과를 많이 봤으니까 진짜 요렇게만 해보세요. 오늘의 컨텐츠 하린이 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여러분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항상 여러분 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Silhouette makes me forget all of my fears just disappeared when I'm with you. Ooh, ooh, ooh.